스키만큼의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아직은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운동을 배웠던 학원에서 이제 아르바이트식으로 대학교 다니면서 일을 하면서 겨울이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스키장 유소년들 이렇게 같이 단체로 스키장 가서 뭐 하루 이렇게 스키 같이 타고 체험식으로 이제 그렇게 스키를 시작했습니다. 안양에서 이제 우리 친구들을 픽업해서 지산 리조트에서 오전 오후 같이 케어하고 다시 이제 안양에 데려다 주고, 이제 저는 그때 이제 스키가 재밌으니까 집에 데려다 주고 저는 다시 지산으로 와서 야간을 타고 <laughs> 그렇게 한 2시즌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자격증이 있는 것도 잘 몰랐고 관심을 갖다 보니까 자격증이 있는 걸 알고 처음에 이제 레벨 1도 지산에서 그냥 이제 혼자서 해서 합격을 하고 이제 레벨 2까지도 이제 그냥 한번 시험을 보자 해서 봤는데 합격을 해가지고 아, 난 스키를 좀 탈 수 있나 보다 라는 생각에 잠시 너무 취해서 다니던 회사를 이제 그만두고, 저 뭐 결과나 목표가 그렇게 막 대단하진 않았는데 이제 그때는 솔직히 아, 그러면 그냥 하고 싶은 거 지금 이 나이에 늦었다고 생각하면 늦은 나이지만 그래도 뭐 한 2년이면 2년, 3년이면 3년만이라도 이제 정말 뭐 다른 거에 너무 신경 쓰고 좀 얽매이지 말고 딱 한번 해보고 이제 다 할 만큼 해보면 뭐 이제 그때 또 다른 또 생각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1, 2년 정도 좀 정말 재밌게 몰입해서 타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이 demonstrator 분들이 운영하는 캠프를 한번 다녀오고 거기서 뵀던 많은 선배님들하고 데몬 선생님들의 지도를 받고 그 해 돌아와서 이제 또 레벨 3를 합격을 합니다. <laughs> 이제 거기서 아, 이게 또 그 레벨 2에서 느껴졌던 그 또, 아, 이게 좀, 네. <laughs> 아, 거기서 또 이제 그 레벨 3를 또 취득을 하면서 조금 더 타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 그때 당시 레벨 3를 취득했을 때 뭐 성적이 좋진 않았는데 이제 좀 제가 생각하는 제 목표에는 좀 굉장히 만족스럽고 좀 제 스스로도 좀 놀랍고 그런 결과였기 때문에 그냥 자신감이 좀 있었었죠. 네. 처음 발탁이 되고 이제 선발이 되었을 때는 굉장히 이제 처음 느끼는 감정은 진짜 약간 정말 기쁘고 너무 좋고 진짜 모든 걸 이룬 느낌이 제일 컸고요.
이제 그 시기가 지난 후에는 점차적으로 이게 그 기쁜 마음보다는 이제 진짜 이 내가 가질 수 있는 타이틀이 이 demonstrator라는 타이틀이 나에게 부합되는 합당한 타이틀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이 조금 더 이제 조금씩 더 밀려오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조금 기존의 선배님들이 이제 demonstrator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저보다 어떻게 보면은 스키 구력이라든지 이제 선수 생활했던 분들도 계시고, 이제 아무래도 구력이 좀 제 스스로 좀 짧다고 생각하고 이 그런 부분에 대한 걱정도 있었고, 그래서 선발된 후에는 좀 약간 기쁜 마음 반, 좀 부담스러운 마음 반, 이런 느낌이 좀 컸었던 것 같습니다. 로시뇰 제가 2013년도 레벨 3 취득한 후에 바로 로시뇰하고 함께 해서 이제 8년간 함께 하고 타면서 딱 그냥 로시뇰 생각하면 이제 그냥 저는 진짜 로시뇰은 그냥 믿고 타는 스키다라고 딱 생각이 드는데, 이제 일단은 제일 그 믿고 탄다는 느낌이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이 스키가 이 설면이나 좀 이렇게 슬로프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좀 안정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로시뇰 스키를 타면서는 정말 잘 붙어가는 느낌, 바닥에. 그런 것도 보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제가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테크놀로지가 변하면서 떨림을 막아준다든지 이런 거는 확실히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왜 근데도 이제 제가 스키를 계속 하고 있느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 이제 스키로 제가 다른 직장 다니다가 스키를 타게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을 때만큼의 그때 당시에도 정말 뭐 제가 어떠한 수업을 잘하는 강사가 될지 demonstrator가 될지 어떠한 자격이 제가 가지고 있게 될지에 대한 완전 확신도 없었고 불확실했는데, 그때만큼 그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이 스키에 대한 열정이 다른 일에 지금 생각을 해보면 생기진 않는 것 같아요, 아직. 그래서 그만큼 제가 더 도전할 수 있는 다른 스키만큼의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아직은 찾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제 미래의 스키로 얼마만큼의 제가 이 정말 현실적인 뭐 생계 유지라든지 어느 정도의 이게 유지가 될 거라는 걱정이 있기 때문에 동료분들이나 또는 이제 후배분들하고 같이 선배님들하고 좀 향후 좀 좋은 방법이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좀 활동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도전할 만한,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